그란돈과 가이오가는 재앙과 관련된 포켓몬입니다. 아쿠아단은 가이오가를 통해 바다를 넓히려고 했고 마그마단은 그란돈을 통해 육지를 넓히려고 했죠. 목적은 좋았지만 이들은 전설의 포켓몬의 힘을 통제하지 못했고 결국 이 포켓몬들로 인해 호연지방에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리메이크에서 원시회귀를 하게 되고 그걸 특성인 끝의 대지와 시작의 바다로 더욱 반영하고 있습니다. 스토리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오메가 루비에서 그란돈으로 인해 호연지방 전체가 가뭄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강은 이대로 가다간 이 별에 있는 자연이 모두 끝나버린다고 평가했죠. 알파 사파이어에선 가이오가로 인해 호연지방 전체에 폭우가 쏟아집니다. 마적은 이대로 가다간 세상의 균형이 부서질 것이라 말했죠. 참고로 그란돈, 가이오가 모두 원시회귀를 쓰기 전부터 호연지방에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두 포켓몬 모두 완전한 원시회귀 형태가 되기 위해 루네시티로 향했고 각성의 사당에서 플레이어와 대결하게 되죠. 여담으로 오메가 루비에서 아강은 마적을 저지하려다 실패하긴 해도 무덤덤한 모습을 보였는데 알파 사파이어에서 반대로 마적이 아강을 저지하려다 실패했을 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제작자 입장에선 아강 쪽에 더 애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란돈과 가이오가는 재앙 그 자체임을 스토리에서 보여주고 그란돈은 지진과 단해의 칼, 분화를 통해 반영하고 있습니다. 가이오가는 근원의 파동, 번개를 통해서 반영하고 있습니다. 반영하지 못한 게 있다면 그건 폭풍인데 보통 폭우가 내리면 천둥 번개는 물론 강한 바람까지 부는 게 일반적이고 그렇기에 가이오가는 번개를 통해 자석기를 반감시키는 같은 물타입의 약점을 찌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번개랑 달리 폭풍은 배우지 못하는데 아마 밸런스를 고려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구 세대에선 다이맥스가 사라졌고 가이오가보다 더 사기인 특수 포켓몬이 많아서 폭풍을 줘도 가이오가가 그 포켓몬들보단 많이 쓰이지 않을 것 같은 게 참 슬픕니다. 그럼에도 폭풍이 추가된다면 가이오가의 채용률에 분명 유의미한 변화를 줄 수밖에 없는 게 위력이 백십이기 때문에 비자속기 치고 준수한 결정력이 나오고 삼십 퍼센트 혼란 효과도 노려볼 수 있으면서 어지간해선 필중하기 때문에 가이오가에게 추가된다면 분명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풀타입 약점을 찌르는 건 냉동빔으로도 가능하지만 냉동빔보다 위력이 강하기 때문에 분명 유의미한 변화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또 냉동빔이랑 타점이 겹쳐도 냉동빔으로 드래곤 비행 땅 타입을, 폭풍으론 격투 벌레 타입을 찌를 수 있으니 둘 다 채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비자속기 세 개와 물타입 자속기 하나만을 채용한다면 가이오가의 기술은 근원의 파동, 번개, 폭풍, 냉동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근원의 파동은 밸런스를 위해 위력이 십 낮게 나왔습니다. 함께 나온 그란돈의 단해의 칼의 위력이 백이십인 걸 통해서도 알 수 있죠. 근원의 파동 명중이 팔십오인 게 아쉽다 보니 파도 타기를 채용하는 일도 있습니다. 정리해서 가이오가의 폭풍은 설정을 생각하면 배워도 이상할 게 전혀 없는 기술이지만 나름의 밸런스를 위해 아직까지는 배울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